SOXL도 조정장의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드렸습니다. 벌써 한 달 만에 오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죠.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화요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오월 이십팔 일 화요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이번 주도 다들 수익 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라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댓글에 질문 주시는 종목들 제가 또 참고하면서 영상 만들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종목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일 부 영상, 이 부 영상 순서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항상 제가 거래대금 화면에 띄워드리고 있는데 거래대금 꼭 참고하시면서 포트 비중을 맞춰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거래대금 높은 것을 위주로 비중을 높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주 금요일 날 미국 증시 어땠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미국 증시 휴장이라서 하루 쉬어가는 날이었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 날 나스닥 종합지수 일 점 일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여전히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이러한 상승 추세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계속적으로 큰 그림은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저번 달부터 조정장을 이용하여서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해드렸었죠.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이때 매수 타점 많이 또 잡아가시면서 비중 늘렸을 겁니다. 영상을 빠른 배속으로라도 한번 쫙 보시면서 빠짐없이 매일 보셔야 큰 그림 잡고 가면서 하루하루 추적 관찰해 나가는 겁니다. 자, 나스닥 종합지수 흐름 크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전고점을 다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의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거는 크게 상관할 필요 없이 큰 그림만 잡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계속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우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존스도 이미 전고점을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 또다시 살짝의 조정 나오는 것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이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 주에 금요일 오월 삼십일 일이죠. 사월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발표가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 만약 실제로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미국 증시 다시 한번 큰 반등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결국에 이때 매수를 잡고 나서 전고점 돌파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려왔었죠. 결국에 전고점 돌파하면서 상승의 흐름을 한 번 더 만들었다. 전고점 돌파하게 되면은 이만큼의 상승이 위에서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저번 주 금요일날 삼 점 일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 현재도 N자형 상승 파동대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N자형 상승 파동의 지지 라인이 백육십칠 달러입니다. 백육십칠 달러만 깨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테슬라는 N자형 상승 파동으로 계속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 안에 최소 이백 달러 넘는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테슬라 크게 한번 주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주봉입니다. 자, 테슬라 주봉 봤을 때 이번 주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겠죠. 테슬라 없으신 분들은 지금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제가 이때 일 차적으로 매수 타점을 말씀드렸었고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도 매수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때 쌍봉 나올 때 수익 실현을 조금 했었죠. 그러고 나서 최근에 또다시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렸었고 전고점 결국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전고점 또다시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이만큼의 상승이 전고점으로부터 한 번 더 나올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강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제가 저번 달에 말씀드릴 때 잡으셨더라도 벌써 삼십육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구간이죠. 자, 그러면 엔비디아도 분명히 상승하는 와중에 살짝의 조정이 있을 텐데 이 조정이 시작될 때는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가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길게 끌고 가는 것이죠. 그럴 때가 언제냐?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가 이 과매수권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 제가 또 말씀드릴 거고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수권에서 벗어났을 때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큰 그림을 잡고 하루하루 추적해 나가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XL 차트만으로 봤을 때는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죠. 하지만 에스오엑스엑스에서 이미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에스오엑스엘도 전고점을 돌파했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 에스오엑스엑스에서 전고점을 돌파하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는 시작되었다. 이만큼의 상승이 이 위에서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죠. 에스오엑스엘도 자, 갈색선 백이십일 선 조정장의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드렸습니다. 벌써 한 달 만에 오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죠. 자, SOXL 핑크색 선 오일선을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일선 깨질 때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비중 줄일 수 있는 구간이고, 비중을 살짝 줄였다가 핑크색선 오일선 다시 뚫고 올라올 때 또 한 번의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미국 주식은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은 장기적으로 끌고 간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비중만 고점 부근에서 조정이 나올 때 조금씩 수익 실현해 나가시면서 바닥에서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현금을 마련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TQQQ 보도록 하겠습니다. TQQQ 전고점 돌파해주는 흐름을 이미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오는 약간의 조정은 크게 상관할 필요 없이 장기적인 흐름은 상승 추세로 계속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러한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의 폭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고 중기지표, 장기지표 과매수권 유지해주면서 상승 추세를 계속 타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기지표, 장기지표 데드 크로스 나올 때 조금의 분할 수익 매도 하시면 되는 거겠죠. 아직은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항상 큰 그림 잡고 나서 작은 그림을 매일매일 조금씩 수정해 나가시면서 주식 투자를 친구로 여기시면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큰 그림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주봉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큐큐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이만큼의 상승이 이천이십사 년 이 위에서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아직도 상승의 폭 많이 남아있는 구간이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계속적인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었던 게 나스닥이 지금 몇십 년 동안 이어온 추세를 마감하기 위해서는 이 전고점 부근에서 쌍봉이 나오면서 하락이 되어야 되는 건데 전고점을 돌파해주면서 결국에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스앤피 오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도 큐큐큐랑 차트 똑같다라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초록색 선, 육십일 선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 많이 공유해드렸었고 이때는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바닥 구간으로 들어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저번 달에 매수 타점을 많이 알려드린 겁니다. 만약 지금 미국 주식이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또다시 상승 추세를 탔기 때문에 분할로만 매수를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구간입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결국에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장기 우상향하는 패턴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FNGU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엔지유도 결국에 전고점 돌파해주면서 상승 흐름 한 번 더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는 구간이죠. 이만큼의 상승이 이 위에서 한 번 더 나올 것입니다. 에프엔지유도 갈색선 백이십일 선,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가 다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LABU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BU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좀 살짝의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인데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이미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습니다. 엘에이비유는 팔십일 달러만 깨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계속적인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은 크게 겁먹을 필요가 없는 구간이죠. 자, 다음으로 TMF 보도록 하겠습니다. TMF 노란색 선 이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반등 구간이 나와주고 있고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주었죠. 이번 주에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우리가 목표가로 하고 있는 빨간색 선 이백사십일 선 오십육 달러 부근까지 충분히 한 달 이내로 올라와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티엠에프는 이때 사십 달러 부근에서 바닥을 이미 다졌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죠. 자, 다음으로 AMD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엠디도 이러한 하락 추세 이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는 것이죠. 백사십 달러 부근에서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해드렸었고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말씀드린 겁니다. 에이엠디는 목표가 전고점 이백 달러 부근을 바라보고 가시면 되겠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결국엔 이백 달러 한두 달 내로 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컴 굉장히 많이 말씀드린 종목이죠. 이천이십일 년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도 퀄컴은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결국에 이십일 년도 전고점 돌파하고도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말씀드려왔었고 결국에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을 또다시 잡아드렸고 지금 한 달 동안 이십팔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만 빠지지 않고 보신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매수 타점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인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은 이십구 점 칠 달러만 깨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상승 추세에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삼 퍼센트가량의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준 구간이고 장기 지표가 지금 계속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인텔은 결국에 이십구 점 칠 달러를 깨지 않고 상승으로 올라갈 것이고 일 차 목표가 삼십사 달러 바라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장기 지표 오늘 내일 해가지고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는 자리죠. 자, 다음으로 티에스엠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에스엠씨는 퀄컴하고 차트가 매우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퀄컴의 차트고 이게 티에스엠씨의 차트입니다. 티에스엠씨도 결국에 이십일 년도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주었고 이십일 년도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 이러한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해드렸었죠. 지금 약 한 달 동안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국 주식은 길게 오십 퍼센트 비중은 깔고 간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나머지 비중만 개별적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 상단에 왔을 때 조금씩 수익 실현해 나가시면서 현금을 또 추적해 두었다가 이 하단 라인에서 또 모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마벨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벨 테크놀로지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언급해 드리고 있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 많이 공유해 드렸었죠. 하단 라인에서 단기, 중기, 장기 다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린 겁니다. 지금 상단 라인까지의 폭이 많이 남아있고 지금 한 달 동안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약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도 상승 추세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 이번 주 목요일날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코인 관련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글로벌 보시다시피 이미 N자형 상승 파동 시작되었다라는 거 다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 다 바닥 구간에 있을 때 자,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린 겁니다. 목표가는 전고점 바라보고 있고 전고점은 지금 이백팔십 달러 부근입니다. 코인베이스 글로벌 없으신 분들은 지금도 하나의 분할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클린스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린스파크는 코인베이스 글로벌보다는 앞에 매물대가 조금 많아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글로벌보다는 지금 상승이 조금 둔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클린스파크도 결국에 전고점 목표가로 해가지고 올라오는 흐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 지표가 이번 주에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 유지해줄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이 구간에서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 다 바닥 구간에 있을 때 자, 매수 타점 공유 드린 겁니다. 자, 코인 종목들 어떠한 종목을 들어갔더라도 지금 구간에서는 다 수익 중이시겠죠. 영상 빠지지 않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목표가는 전고점 천이백 달러 보면서 가고 있고 지금 벌써 약 한 달 동안 오십 퍼센트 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N자형 상승 파동이 너무 확연하게 보이는 구간이죠. 자, 다음으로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도 지금 계속적으로 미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올 때 이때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목표가 전고점 삼십 달러 부근을 바라보고 갈 수 있는 구간이고 아직도 상승의 폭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계속적으로 갈색선 백이십일선 깨지 않으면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목표가는 전고점입니다. 이십칠 달러까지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보여줄 거고 지금 구간은 이때와 마찬가지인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장기 지표 쌍바닥 패턴 만들려고 들어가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자, 단기, 중기 지표는 이미 골든 크로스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 영상에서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이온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메타, 알파벳, 아마존 밑에 써있는 종목들 다 리뷰해드리고 질문 주신 종목들까지 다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많은 종목을 정확하게 리뷰해드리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채널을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만들려고 이 채널 아트 디자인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미국 주식 투자의 필수 구독 채널이라는 멘트를 적어드렸고 말 그대로 미국 주식 투자를 한다면 필수로 구독해 주셔야 되는 채널이죠. 자, 미국 주식은 조정은 짧고 상승 추세는 깁니다. 조정장에 당연히 모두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은 그 조정장을 하나의 기회로 삼으셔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매수했던 분들은 지금에서야 빛을 발하는 시기이죠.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수익 내지 못하신 분들 영상 계속 보시면서 제가 알려드렸던 방향대로만 투자를 진행하시면은 미국 주식 투자 어렵지 않게 어떻게 방향 흘러가는지 다 파악하시면서 투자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 부 영상과 이 부 영상 이러한 순서들은 매일매일 바뀔 수 있는 겁니다. 내일은 테슬라나 엔비디아, SOXL 종목 순서가 이 부 영상으로 내려갈 것입니다. 미리미리 멤버십 결제해 두시고 미국 증시 전체적인 흐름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 영상 멤버십 영상으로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